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구매 대행을 하러 나왔는데요. 제가 나온 곳은 부산 해운대에 있는 원파크 중고차 매매단지입니다. 어, 옆에 있는 차량은 BMW 육 시리즈 중에 육사공디 그란쿠페라는 모델인데요. 신차 금액이 일억 천육백구십만 원, 그러니까 일억 천육백구십만 원짜리 차량인데 판매되는 금액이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어, 오 년 지난 차량이고요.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인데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육 시리즈를 살 바엔 칠 시리즈를 사는 게 개인적 취향으로 자기는 외관이 유려하고 쿠페 라인을 좋아한다, 그리고 스포티한 감성과 또 운전하는 재미를 느끼겠다 하시면 육 시리즈를 가시고요. 어, 넓은 공간에서 편안한 주행을 하시겠다 그러면 칠 시리즈 가는 것과 비슷한 겁니다. 자, 이번 차량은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말에 페이스리프트가 약간 됐는데요. 페이스리프트 이후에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칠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도 가까운 수입차 전문 카센터에 가서 점검을 할 건데요. 하체도 보고 스캐너로 점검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또 BMW의 고질병이 누유가 있는지도 한번 꼼꼼히 체크해서 구매 대행 의뢰해주신 구독자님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카센터로 바로 출발하시죠. 출발!
아, 이거 있네. 뭐 있네. 배기가스 리콜 필요 있네. 이것도 그거, 그거네.
어,
저거, 뭐야. 전에 화재건
이지알 쪽이에요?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이지알이네요.
아,
결국에는. 팔월 달에 떴네.
이거는 그 전에 십팔 년도에 했던 건 리콜 완료됐네요, 이 차는.
개시, 그 전에 거는 완료됐고.
맞죠?
근데 뭐가 또 하나 있네.
어,
냉각수 누설. 화재 가능성이 있음.
이것도 똑같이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면 이지알 아닙니까?
그거 맞죠?
맞죠?
예.
토끼 다 기간인데.
이지알이나, 예, 배기, 그, 흡기 매뉴얼, 매뉴얼도 뭐.
토끼 매니폴드. 어, 아.
어쨌든 요거는 센터 가가지고 떠 있으니까, 예, 받을 수 있으면 받고, 예.
네. 받으시면 되겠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
자, 고장 코드가
자, 깨끗합니다, 현재.
알겠습니다.
네.
네. 타이어 라인은 바로 말씀해 주실래요?
앞 타이어를 교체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수명 뭐 한 십 퍼센트도, 십 퍼센트 정도? 어, 마음 완기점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음, 네네.
예, 그냥 교환하고 타는 게 속 편할 것 같습니다. 뒤에는, 뒤에는 많이 남아있고요.
아, 아, 네네.
전후 패드 괜찮은데 앞 패드가 조금 다른 편이고요.
아, 네네.
네네. 어쨌든 앞 타이어가 조금 더.
마모가 심하다.
네네.
보자면 이쪽으로 카메라가 안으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잘 보면 누유 조금 보이죠?
이베아 쪽인가요? 엔진 미션 사이.
리데나일 수도 있고, 예, 그쪽인데 이거다 싶을 정도로 누유가 확 잡혀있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미세 누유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미션 엔진 사이에.
알겠습니다. 네. 제일 애매한 부분이에요.
그렇죠. 콕 집어, 콕 집어 이거다, 막 이렇다, 이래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
안 좋은 부분이네. <laughs> 그렇죠. 이쪽에, 이쪽에서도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인데.
안 보이죠. 저런 거 아마 성능 검사에서도 그냥, 그냥 넘기는 부위일 거예요. 저거는 아마. 누유는 아까 그쪽밖에 없고요.
아, 네네.
이쪽에, 이쪽에 한번 봐보시겠어요? 이쪽에 지금 기름기가 좀 묻어 있는데, 요 부위는 이제 올라가면 터보 인터쿨러 호스가 있거든요.
아, 네. 네.
저기서 이제 가스가 미세하게 조금 새면서 오일이 묻어 있는 가스가 이쪽에 계속 조금씩 이제 닿다 보니까 쌓여, 쌓여서 이런 걸 거거든요.
아. 네네. 음.
이거는 뭐 일단 무시해도 되긴 되는데, 추후에 장기적으로 뒤에는 아마 저기 터보 인터쿨러 굵은 호스가 있어요.
네.
그걸 아마 교체를 한번 하셔야 될 겁니다.
네네. 아.
예, 거기 뭐 차량 굴면 터보 인터쿨러는 참 잘 새거든요.
잘, 네, 잘 새는 부분이죠. 음.
네, 그래서 나중에라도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네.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까 누유 누수는 거기에 다일 것 같네요.
아, 네네.
그 외적으로는 깨끗한 편입니다. 누유의 비엠더블유인데 누유, 누유는 이것도, 예, 오래 타면은 누유가 참 많은 BMW 벤츠니까 일단 요거는 커버 덮으면 될 것 같고, 하체 암 부싱 종류들도 아직은 조금 양호한 편이에요.
<laughs> 유의 BMW. 그렇죠. 네. 아, 좀 남았다 보면 되네요.
예, 예, 좀 양호한 편인, 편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 구매대행 확인할 육 시리즈 어, 육사공 디 그란쿠페죠. 자, 요 차량은 뭐 전면보다는 측면이 훨씬 더 깔끔하게 예쁘죠. 앞쪽부터 보시면 외관에 크게 기스나 문콕은 없는 차량입니다. 외관 자체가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뒤쪽으로 가볼게요. 자, 요 차량 후진기어를 넣으면 이렇게 숨어있던 후방 카메라가 나타납니다. 이게 국산차에도 몇몇 나오는데 후방 카메라가 없으신 분들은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나중에 출발하실 때 다시 덮개가 닫히면서 후방 카메라가 안으로 숨겠죠. 그란쿠페 차량 자체가 지금 어, 전동 트렁크가 아니네요. 그죠? 어.
아무튼 그렇고요. 자, 트렁크 안쪽에 보면은 아, 배터리는 여기 숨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연료 탱크 위쪽인 것 같고, 배터리 안쪽부터 해서 이 차량은 뭐 물이 들어왔거나 아니면 뒤쪽에 사고가 있었거나 그런 흔적은 안 보이네요. 자, 요 캐치를 제끼시면 앞쪽에 있는 시트가 접어집니다. 요 캐치 연동이 되네요. 그쵸? 자, 측면 쪽인데요. 조수석 측면 쪽도 괜찮고 휠 기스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 거의 없다시피 하네요. 휠 기스가. 휠 기스 없고요. 어, 뒤에 브레이크, 아, 디스크 구경이 굉장히 넓네요. 자, 고출력 차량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디스크가 이만큼 큽니다. 그죠? 어. 자, 이제 외관 상태는 마쳤고요. 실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는 브라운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 브라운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 가죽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전동 시트는 기본이겠죠. 자, 옆쪽에는 열선 핸들과 함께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이고요. 트렁크 문 여는 거. 자, 앞쪽에는 기어봉도 우리가 늘 보던 BMW 기어봉이죠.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큼지막한 내비게이션이 앞쪽에 돼 있고요. 요 뒤에 버튼부터 설명해 드리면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방 센서 돼 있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돼 있습니다. 어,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 선택할 수 있고요. 미끄럼 방지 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돼 있네요. 자, 자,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리미티드 거는 거 속도 제한 장치 돼 있고요. 뒤쪽에는 paddle shift 나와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 돼 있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돼 있죠. 근데 국산차에 비해서 BMW는 탈 때마다 느끼는 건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선명하게 나옵니다. 자, 이씨엠 룸미러 위쪽에는 하이패스가 따로 나와 있죠. 자, 나머지는 됐고요. 어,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자, 운전석 가죽 시트인데 사용감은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해져 있는데 요거는 가죽 복원하는 데 가서 이렇게 가죽 요 끝에 부분만 복원하시면 되고요. 자, 뒷자리에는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 이게 그란 쿠페인데 특이하게 쿠페 스타일이지만 포도어입니다. 도어가 네 개가 있다는 뜻이죠. 원래 투도어 쿠페가 많은데 요거는 포도어 쿠페인데 뒤에 공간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에 탔는데요. 뒷좌석 의외로 무릎 공간이 주먹 한 개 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어, 머리 공간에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이 있는데 제가 앉은 키가 좀 크다 보니까 머리가 약간 닿일랑 말랑 하는데 그래도 좀 편안하게 갈 수는 있습니다. 뒤쪽에 갈수록 이게 낮아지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시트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래서 앞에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고개를 약간 이렇게 제끼면 차가 앞쪽 시야가 좀 보이니까 그래도 좀 덜 답답합니다. 자, 사 인승 차량이고요. 가운데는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앉았던 것처럼 이렇게 가운데는 공조장치가 있고요. 또 탈 수가 없게끔 만들어 놨네요. 그죠? 자, 어, 아이소픽스 이렇게 돼 있고요. 음, 뒤쪽 가죽 시트 상태는 이렇습니다. 자, 천장에는 썬루프가 마련되어 있고요. 천장 디자인을 또 따로 이렇게 해놨네요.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습니다. 자, 옆에는 엠블럼인 그란쿠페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육사공 그란쿠페 실내외관 점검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구매 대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육사공 그란쿠페였고요. 어, 카센터 가서 하체 점검도 했는데 미세한 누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칠만 킬로미터에 오 년이 지난 차량인데 누유 관련해서 수리를 아니면 점검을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엔진과 미션 사이 리제나 쪽에 누유가 좀 있었고요. 터보 인터쿨러 호스라고 좀 굵은 호스가 있는데 그쪽에서 유증기가 좀 새면서 약간의 가스로 인한 누유가 좀 있었습니다. 그거는 지속적으로 지켜보셨다가 나중에 한 번에 수리를 맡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이천십오 년 일월에 등록된 차량인데요. 어, BMW 예전에 화재 때문에 이슈가 굉장히 많았죠. 이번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에 그 이슈 관련된 리콜을 받았고요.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새로운 리콜이 떴습니다. 그래서 어, 뭐 디젤차, BMW 디젤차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구매를 할 생각이 계시는 분들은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리콜 사항을 한번 확인하시고 가까운 BMW 매장에서 리콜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차파는 최부장이었고요. 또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최 부장에게 문의하시면 차량이 있는 곳에 와서 점검을 한 다음에 있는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릴게요.